<laughs> 아 다음에 드릴게요.
아니요, 아니요. 안 드셔도 돼요.
아이 저 저 성부 그렇게 맛있는 거 아니라 가지고.
왜요?
저도 치적 맞땅이라서 솔직히 안 줘도 돼요. 이게 버릇이에요, 버릇.
예.
아 뭔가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섬광이 엄청 맛있는 게 아니라.
어, 아니요, 좋대요.
근데 그러니까 자체 치적이 저는
좋은 사람이
기절.
아까부터
뭐라
기절 맞았대요. 축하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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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 뭐야?
똥
뭐 움직이지도 않고 바로
똥 빼고 샷.
똥 빼고 쇼. 똥 빼고 쇼.
밟는 밟는다. 이 배 아프네.
아 나이스 나이스 케어. 빨리 갔다.
아 이게 그냥 이 퀘, 이 패턴 하고 바로 가게 돼 있어서 얘가 고장나네.
음.
감아놨어.
감아놓은 거 좋았어.
<laughs> 리액션 좋은데요?
님 암수.
사생.
예. 이때 아드 먹 먹 먹어도 되겠다.
친구 있음.
힘구 좋았어.
용맹 줄 거면 용맹 줄 거면 방금 전에 줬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하자마자 줄게 그냥.
저도 저런 피드백 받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그러니까 장판 다 피하고 그때 아드 먹을 테니까 아 그때 용맹 주시면 아드 먹을게요.
여기 집중 집중. 피하기.
피할 때요? 오케이.
다 다 피하고 인제 마지막 그 아무것도 안 하고 무력할 때 있잖아요.
여기 진짜 타기. 피하기
마 맞으 맞으 맞으신
아니
피하기 피하기.
거예요?
안 안 맞았어요. 아 안 안 날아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내 입에 들어왔
여기야.
아니 이게 왜 이래.
어 뭐야 내 입에 들어온 거 아니었어? <laughs>
진짜 피하기 피하기.
아쉽게도. 제
이게 저희
잼무예요.
입에 안 들어오는데?
이제 맞으면 안 돼. 나이스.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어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일곱 시, 일곱 시.
어씨
조심, 조심, 조심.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좋았어.
어 씨.
씹새끼
아이.
잘 잘못 찍음, 잘못 찍음 핑을.
저거.
어 씨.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낚시
괜찮아 나도 낚였어.
<laughs>
카멘 마지막에 낚시하고 가네 걔들.
아니 위험핑을 찍어 가지고 내가.
어? 어 나도 살짝 비, 나도 살짝 비빈 중.
악질 버그 유저.
나도 살짝 비빈 중.
악질 악질 버그 유저한테 질 수 없다.
악질 버그 유저.
<laughs>
어 어 어 어.
어, 개 아파, 개 아파.
아,
따따따따따.
아니 도대체 이게 뭔데 그래서.
아.
불 뜨거운 거 좋았어.
그 아니 디트님 괜찮으세요?
<laughs> 디트님 좀만 참아요.
<laughs>
바로 돌 깔아 드릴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마음이 아프네.
예. 다 맞 다 다 맞을 준비 돼 있어요.
누워 그냥 여기.
<laughs> 그만 맞으라고.
다칠 준비 돼 있어.
아니 그냥 여기 다 피할 수 있는 심포를 아끼고 가야 되나.
아니 근데 금방 돌아요.
아 근데 굳이 심포 아낄 필요가 없잖아.
맞아. 남아돌 것 같아.
저
여기 여기 육아 읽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이거 뭐 아덴
나 유각은 아니긴 했어요 각성은.
그러니까 이제 절구
아 그래?
예.
어 아직
다 맞고 있어요.
원피자.
다 맞고 있어요.
안 웃겼어.
아야, 개 아프다.
이것도 맞을게요.
이거, 이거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아이, 저, 저, 저도 지금 아파 죽겠.
저거 저.
<laughs>
<laughs> 아, 맞으라고 하셔가지고.
본인이 본인이 보신 본인 태수작을.
<laughs>
저스트 가드
아니 뭐요?
어.
좋았어.
어.
원피자, 원피자, 원피자.
이거 가만히 쓰자는 없어요.
아 맞다. 쏘리 죄송 죄송 까먹었어요.
오케이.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다음 기회.
올라이.
다음 기회에.
한 바퀴 돌아요.
가자, 원규!
어. 천천히 암, 암수 아끼고 암수 아끼고.
아 색깔이 막 이상한데? <laughs>
아 떴다 생각해, 떴다 생각해.
아무 아
어 금방 넘어갔으니까 뜬 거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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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쓰면 안 돼.
아무 던져버렸어.
아이고 오케이.
<coughs> 오 버그났.
아 그 말에서 그
아아아.
아 이네 용가리
말에서.
나가고 나가고.
똥 생각, 똥 생각.
어 빨리 들어갔다.
뭐야 맞았어.
<laughs>
<laughs> 나도.
<laughs> 아 근데 이거 뭐 이거 뭐
아 괜찮아. 얼마 안 남았잖아.
집중 대똥.
경 경면이네 경면.
여기서부터 집중.
똥 협화 저가.
똥
저가.
동협 저잡.
똥.
똥 빼쇼.
또 없는 사람.
똥똥똥. 똥 빼쇼, 똥 빼쇼, 똥
똥 빼쇼. 디 디트님.
예, 디트님!
빼쇼.
저
네 중앙 중앙
어 미안, 미안.
가운데 가지마 가운데 가지마.
조심.
아 또.
똥 빼쇼, 똥 빼쇼.
수미님, 수미님.
미안해, 미안해.
저가 저가만 해요 저가. 괜찮아요. 저거만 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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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어어어아.
죄송해요.
아, 저 바닥을 못 봤네.
오케이.
아이고 까비.
네, 실수한 거.
오케이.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똥 빼고 올라가면서 저걸 했어야 되는데 그냥 걸어갔네.
아이, 똥 꼬이면 진짜 그다음부터 계속 꼬여버림.
음.
죄송.
바닥을 보면서 가야 되는데 몹을 보고 왔어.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이거 서폿 서폿만 해서 주는 거죠 지금?
예.
네.
네.
네. 저 때도 하나씩 던져 줘요. 저거 저 무력할 때도.
오키, 오키.
저거, 저거 무력할 때.
네.
아 저거 무력할 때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똥 저거만 생각해. 똥
<laughs>
똥저가만, 똥저가만
저가 똥 저가 이거만
<unintelligible>
쓰면 성공이
생각해.
똥저가 똥저가.
나오.
예.
똥저가만 성공이 나오.
똥 저가 똥 저가 이거만 생각해.
저 지금 배변 훈련도 안 되는데 무슨.
<laughs> 오케이. 아니 진도가 빨랐네.
나 나도 창기옥 슛!
가자, 히우물 앞에 있어요.
간다. 어 칠십억.
예스.
아 안돼.
예?
빨값 칠십억이요?
왜?
굴림보, 굴림보 사십억.
나 게임 게임 재미없어졌다.
기절이에요? 아, 떴어요.
맞다, 맞다, 맞
맞았어요. 맞았어.
저가
협카.
제가 지켜드릴게요.
협카, 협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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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똥 빼고 오쇼.
네.
똥 빼고 오쇼.
<laughs> 어 뭐야 머리 왜 일로 돌아.
뒤에 잡는 중. 가나요?
네. 니 머리는 제작
해수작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는 내 작품.
이거 할 때 디트님이 암수.
아유, 나 이거 왜 나선을 썼냐?
네.
딱 저걸.
<clears throat>
아, 피면을 버텨지네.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아 되게
음.
Good.
아유.
피하쇼, 피하쇼.
늦, 어 늦었어 늦었어. 저거 무력할 때 그냥 무력할 때 딜 다 들어가거든? 그때 줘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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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하쇼, 피하쇼, 피하쇼.
바로 이해함.
아홉 시. 피하고 피하고.
여기. 진짜 찾기. 피하고. 피하고.
찜무 돼요 이제?
이거 있, 남아있어요.
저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남아있어. 남아있어.
여기, 여기, 여기,
남아있어.
일곱 시, 일곱 시,
남아있어.
여기, 여기, 여기,
남아있어.
일곱 시.
여기, 여기.
어이 저거.
어 맞으셨는데? 어?
아이고.
어아.
오 휴 굿.
아 나갔다, 나갔다,
와.
어 뭐야 되네.
나가다.
아 다행이다. 아 이 정도 이
아 맞고 나올 수 있네.
아, 저기 딱 맞고 들어가기 전에 나올 수 있네.
음.
이 정 그 정도는 아니구나. <laughs> 다행이다.
이 정도였으면 이거 더
<laughs>
아 잠깐만 졌다.
퍼스트급이었어.
저도 그만 써 주세요.
<clears throat>
어? 이번엔 meteor 안 떨어지네? 뭐지?
나한테 어둠의 신전 오랜만인데.
난 한 번도 안 떠봤어. 뭔지도 몰라, 그래서.
이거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별로.
야 풀피로 오는 거 처음 아니에요? <laughs>
와. 맞을까요?
아니요. 괜한 말을 제가. 아이고.
아 아덴 지금 꽉 찼어요. 그거 알죠?
네 아직 안 참.
맞는 중, 맞는 중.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이스,
막 맞아,
맞는 중, 맞는 중.
나이스.
그냥.
아, 망막 재밌다 이거.
공방에 그냥 타버려, 그냥.
<laughs>
이것도, 이것도 다 맞는 중, 다 맞는 중.
아 나이스, 나이스.
다 맞아, 그냥. 이건 맞지 마, 이건 맞지 마, 이건 맞지 마.
미치겠네. <laughs>
좋고.
무한피자.
어. 가만히 있을게요.
네.
어.
암수. 힌트님 암수.
어 아유 어.
어, 예, 바닥이 안 보여.
아니 눈뽕 지려.
바닥 안 보이게 하는 거는 안 피해도 된다는 건가?
자기가 커버 커버해 주는 건가?
아, 신는 거 모르겠는데, 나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세진 건가?
내가 원래 얼마 떴는지 기억이 안 나.
공격력 십오 퍼센트에 공, 공이속 이십 퍼센트. 삼 회 피격 시 효과 사라짐.
아,
이라네.
<laughs> 비교식 효과가 사라져.
싸가리 뒤지게 없네.
험보.
딜 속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
봤어요.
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딜은? 더 많이 까긴 했어.
아니, 딜이 훨씬 밀리긴 했는데?
어, 더 많이 까긴 했어.
더 많이 깎이긴 했다.
어우, 아파.
그 그거 그것 준비. 그 세트, 그 세트.
자, 그 존, 그 존이야, 지금. 집중해.
아, 예, 제발, 우리, 제발 이거 하자.
그 세트 생각.
저거 좀, 저거 좀 성공해다오, 제발.
그 세트.
이제 할 때 됐어.
침착하세요. 똥부터 보세요.
자, 빠, 빠, 뺐, 뺐다가 이거 피하고. 똥, 똥 빼고 들어가.
저가 저 저 저가래. 협파, 협파, 협파.
똥 또 생각, 똥 생각.
다시 똥 생각, 다시 똥 생각.
똥 생겼어, 똥 생겼어.
아 싸고 싶다.
똥 하고 저가 생각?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가 생각, 저가 생각, 저가 생각.
어.
나이스.
오케이, good.
네.
다 피하는 거
아
똥, 똥,
똥, 똥, 똥, 똥, 똥, 똥.
파괴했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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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똥, 똥. 똥이랑 잡기, 잡기.
아, 씨발, 잡혔다.
잡혔어요. 옆에 옆에 조심, 옆에 조심.
에.
이제 회 이제 회수. 오케이 회수.
네, 던지는 중.
파폭.
팝하게 따라. 양잡 조심. 양잡.
이제 피하고.
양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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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잡.
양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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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잡.
그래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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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최대한 빠지면 돼요.
위로 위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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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위로.
나가.
나가.
나이스.
휴.
아이스.
와, 게이지 저렇게 많이 남.
나이.
아니다.
자, 곱삼 생각, 곱삼 생각.
곱삼 확인했음.
오케이.
처음에 빨아들이는 거예요. 예. 이상한 거.
여기서 용명 쓰면 안 돼. 지금 이제 가.
피하고 이거 피하는 방법 좀 알려
아.
으아, 쫙.
피 안 달아요.
아 야 님들 이거 정면으로 정면으로 버텨짐 정면으로.
경면, 경면, 경면. 경면.
근데 이거 굳이 굳이
곱삼 곱삼 곱삼.
곱삼.
피해 봤자 아니야?
곱삼 어쩌고 저쩌고.
뒤 뒤 타임 뒤 타임. 어 나 곱삼은 계속 안 가네.
아, 나 못했다.
어, 나한테는 안 뜨네?
아, 씨발.
어렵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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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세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했는데 왜 뜬겨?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이 <unintelligible>
아 피해야 되는 거야. 아씨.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마지막에 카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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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어차피 못해. 카운터.
이거 위에 그거 안전 안전지대 나오는 거 생각해요.
아, 죄송해요, 지진.
괜찮아. 시간 시간 많아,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시간 많아. 사라지고 들어가.
순천님 한 개 드릴게요.
네.
아
가서.
네.
봤어. 물약 먹었어.
감사합니다.
아.
음 저 뒤로 하세요.
이거 내려오면은 그 기공님 암수, 기공님 암수.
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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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
십자 조심.
아우 십 점. 제발.
<clears throat> 에스도 그쵸?
아, 이거 그냥 가만히 이거 가만히 있을게 그냥.
아, 힘도 뭔가 왜 이렇게 빨라.
맞으세요, 맞으세요.
네, 맞을게요.
카마인? 오케이. 카마인 때 아드 한번 먹을게요.
이거 그 힐링하러 왔어요 암수.
공준.
당연히.
풀버프예요.
좀 더 늦게 쓸 걸 그랬나.
지금 지금 버프 주면 좋아요.
어우 음 뭐 뭐하니?
아, 잠깐.
흰구.
아 나.
맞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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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나이스.
에 이거 그
맞으셔도 돼요.
저거 돈가스님. 아, 돈가스님 하고요.
이거 댐지는 별로 안 아픈
저 그냥 맞을게요, 이거 용.
네.
네.
지금 표식 저거를.
와. 피 나는 게.
아니 아 버그 남의 버그 씨.
미리네.
아니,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좀 밖으로 와 줬으면 좋겠는데.
성구랑 광고도 돼.
이쪽으로 좀 끌까요? 아니면?
<clears throat> 아래쪽 보세요. 아래쪽 봐야 내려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맞다.
그 바가 암수.
네.
지진.
그치?
맞아 오 퍼센트. 돈가스님 암수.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공 돈가스 안.
중앙 조심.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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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조심.
용 사라졌어요.
아, 용 사라졌구나.
중앙 조심.
아, 지금 던졌으면 안 되는데. 씨.
그 바닥 피하시고.
아, 아, 맞을만해.
이거 처음 잡 처음 잡기 나와요.
내려오면
잡기 나와요, 잡기.
네.
오케이.
순찬님 암수.
네.
어글자 봐요, 잡기.
아 씨발.
아, 저임, 저임.
너무 빠른데?
던져놨어요.
이게 진짜 빨라 가지고.
감을게요.
아 아.
아, 진짜 개해봐야.
좀 빼죠?
너무.
나오죠.
턴 보소.
그냥 때려, 그냥 때려.
막 감을게요. 힘으로.
왜 이렇게 아파?
야야야야야.
힐 한 번만 깔아줘.
어어어어어어.
좀만,
자기
기봉님 암수?
좀만 기다려.
힐 안 깔아도 되니까 쉴드만.
아, 저 힘도 싸게.
아, 나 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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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잡, 텔잡, 텔잡.
아 맞았다.
어 뭐야. 아이.
감을게요. 아, 아무도 없네.
여기 여기 커버 좀 저 진짜. 감사용.
힐, 힐링하러 갔어요, 암수.
네네.
아무치.
아이고 매워.
이러지 말아다오.
그리고 칠십삼 줄인가 칠십 몇 줄에 아까 그 저가 나오니까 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오케이.
힐링하러 왔어요. 아, 아 잠깐만.
아 패턴 꼬라지.
한번 던졌어.
그래, 좀 나와라.
개 아파.
이제 하, 이제 할 듯?
나왔다.
일, 이, 삼, 사.
아, 침묵이네.
나 사 번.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서 자기 그만 저거 해.
자기 저거만 봐요. 아 뭐야. 아니 반대로 나와.
아, 아, 죄송해요.
아, 왜, 아니, 반 여기가 아니었어?
<laughs> 저도 당함.
초각을, 초각을 힐링님이랑 따로.
이거 카운터, 카운터 생각, 카운터,
카운터 생각, 카운터 생각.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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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카운터.
카운터 생각. 살아남은 사람 카운터만 주세요. 카운터 생각.
하나씩 잡아가는 거.
카운터 제발.
카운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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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씨, 죽을 뻔했다.
에스더 쳤어요?
네, 확인.
나비 뗐으면 좋.
아, 너 이거 가만히 있어.
점찍.
삼 초, 삼 초.
이거, 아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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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이거 마지막 어 마지막 앞에 주지, 마지막 앞에 주지.
어.
뭐야 이거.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회수? 회수, 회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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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어, 나이스.
됐어.
나이스.
nice.
네.
삼 사 전에 무력 완료하는 게 그거였지.
네.
순천이 암수했음.
아 씨발.
사라졌다.
뭐야, 없어졌어, 이 새끼. 어디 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또 똑같은 거, 똑같은 건가?
어.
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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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피하면 돼 이거는.
그냥, 그냥 피해, 그냥 피해, 그냥 피해.
알아 피하고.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아, 카운터
나올 것 같더라.
아, 이
아 못 쳤다.
개그하네.
아.
미친놈이.
왠지 이거
아.
박아 박아.
같았는데.
어?
괜찮.
잠깐만, 갔다.
어 씨발.
일단
암수 이어주실 분?
아 박아 박아 박아.
도화가 암수, 아이고, 끝.
박아 박아 박아. 제 제 브리핑 들으세요.
이거 뭐임?
밖으로 빼고.
뭐야 뭐야 뭐야.
첩이.
몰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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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야 이씨.
어어어어.
아까 이거 트레일러에서 봤던 그거 같
아 설마 그 능지?
아, 이거 쫓아가는 건가?
아, 유, 맵 좁아지는 건가 보다 이거.
어?
아, 마지막, 마지막인가 보다.
볼게요.
이거 광폭화 시간 흘러갈 수도 있어.
마지막 기믹. 근데 이거 광폭화 시간 흘러갈 수도 있는데.
<laughs>
아, 그래?
애기를 때리는데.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건 그냥 가자.
<laughs> 이따 이따 볼까요?
그 님 님들 그리고 그
이거 저 뭐야, 돈가스님 암수.
네.
예, 브리 브리핑
이거 나 이거 피하 이거 피하는 거 있다. 이거 피하는 거.
어. 암수삑, 암수삑.
확인.
바닥 잘 봐봐요. 바닥 바닥 잘 봐봐요.
와, 이거 너무 껌해.
아 미친 잡혔다.
카운터 생각해.
안 될 것 같
카운터 나올 수도 있어. 카운터 나올 수도 있어.
카운터 확인.
오케이, 카운터 생각.
뭐야, 나 피 왜 달아?
바닥 보세요, 바닥.
아, 야, 이거 어, 안개 맞으면 피 단다.
최대한 가운데에서.
한 개만
어.
위에 뭐 나왔어.
카운터인가?
어둠의 시선, 저 어둠의 시선.
확인.
한 번 더 할 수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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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가.
저거 저거.
아, 너무 아.
저거 성공.
어, 저거 실패했어요.
감았어.
감사합니다.
아, 나가 나가.
아,
와, 이게 뭐야?
아니야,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와, 다행이다. 즉사 아니라서.
승천님 암수.
없어요. 다 썼어.
미르스티 있어요?
다 썼어.
미르스티 있어요?
아, 확인.
미르스티?
기공님 다 썼죠?
네, 다 써, 다 써.
아.
리퍼 하나 있어요.
그거 힐, 힐링 암수.
네.
초각 박았어 일단 그냥.
아이 잠깐.
네. 아, 이거 외곽 나가면 뭐 아픈 거 같고 안개 있거든요.
각성기 감, 감아요?
또각.
어.
새로운 거다.
그냥 안에서 잡는 건가 보네.
아, 그냥 이거 잡으면 될 듯?
음.
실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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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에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 나 방울도 안
일관.
바이.
빨았는데.
나이스.
야,
뭐.
와, 나이스.
머스카일.
나이스.
야,
버스킬.
딱딱딱딱.
첫클 지렸고.
뭐 제대로 못했는데 끝났네.
<laughs>